아니 아니
언제까지 밀리나 보자.
원래 출발은 오전 아홉 시 이십오 분 에이 식스 게이트였습니다. 저희는 인천에서 아부다비 공항으로 약 열 시간 삼십 분 비행하여 여섯 시에 도착했는데 게이트가 갑자기 에이 세븐으로 변경되어서 그쪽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. 약 세 시간 삼십 분을 대기한 끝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비행기가 계속 한 시간씩 지연이 되었고 계속 대기하다가 비행기가 한 시까지 밀리게 됩니다.
어.
지금 여기서 뭐가 문제냐? 일 번, 오전에 출발해서 도착해야 되는데 일정이 꼬이기 시작했죠. 이 번, 숙소 체크인 시간까지 못 가면은 밖에서 노숙을 해야 돼. 삼 번, 이유도 불명으로 네 시간 이상 비행이 지연되니까 결항까지도 걱정이 되기 시작했습니다. 사 번, 경유하는 공항에서는 나갈 수도 없어서 아부다비에서 찍먹 투어도 불가능했습니다. 항공사에 물어봐도 잘 모르겠고 일단 대기하라고 했고요. 안 그래도 배낭여행 한 달 살기는 처음인데 첫 단추를 잘못 끼워도 한참을 잘못 끼운 거야. 그래도 저희는 그나마 여행 목적이었는데 더 중요한 일정이 있는 분들은 난리가 나기 시작했습니다. 와중에 출발하기 한 이십 분 전에 밥 먹고 오라고 티켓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급하게 맥도날드 뛰어가서 햄버거를 오 분 만에 다 먹고 오니까 네, 역시 지연되었고요. 사람들 다 빡쳐서 난리 났습니다.
새로운 도전자가 <laughs> 새로운 도전자가 등장했고요.
계속 게이트 앞에서 대기하는데 갑자기 두 시간이 지나자 비행기에 탑승하라고 전광판에 떴습니다. 앱은 더 지연됐다고 뜨고요. 그러다가 사람들이 하나둘 사라지더라고요. 불안해서 전광판 확인해보니까 에이 원으로 게이트가 바뀌었어요. 그렇게 에이 원으로 이동하는데 비행기 편명이 달랐고 저희는 다시 에이 세븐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한 분이 에이 원으로 게이트가 바뀌었다고 하셨고 다시 에이 원으로 가는데 에이 원이 또 아니라고 해서 다시 에이 세븐으로 가는데 갑자기 중요 방송이라고 게이트 번호가 에이 팔로 바뀌었다고 해서 뛰어가는데 직원분한테 여쭤보니까 방송 오류였고요. 탑승구 바뀐 지 삼 분도 안 되어서 비 십육으로 바뀐 것으로 알람이 왔습니다.
또 바뀌었어. 게이트가 비십육으로 또 바뀌었어. <laughs>
야, 진짜 내 이제 우리 진짜 이 길만 지금 몇 번째냐 진짜.
어, 이게 외우겠다.
결국 오후 열 시 삼십 분까지 비행기가 지연된 것을 확인했습니다.
지나가는 한국인 있으면 꼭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